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 배터리 사업 주도하는 K배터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K배터리가 미국 내에서 배터리 사업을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국에 구축하고 있는 기가와트급 대형 배터리 생산 공장 중 절반 이상이 한국 업체가 주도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 중국, 일본 업체의 각축장이 된 유럽과는 전혀 다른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미국 내 주요 배터리 공장이 한국산 기술로 만들어지는 만큼 앞으로 최소 10년간 안정적인 수익성 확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완성차 배터리 업계 미국 배터리 공장 구축 계획인데, 특별히 LG에너지 솔루션과 같은 경우는 GM과, 그리고 SK온과 같은 경우는 포드, 삼성 LSI와 같은 경우는 스텔란티스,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와 같은 경우는 지금 일본 업체죠. 파나소닉하고 연결이 많이 되고 있고, LG에너지 솔루션과 지금 연결이 되고 있고, 테슬라는 직접 그 공장을 짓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폭스바겐도 미국에 진출을 선언을 했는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SK온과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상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알아볼 내용, 미국 배터리 사업 주도하는 K배터리입니다. 27 업계에 따르면 글로벌 완성차와 배터리 업계가 미국에 구축 중이거나 계획 중인 기가와트시 그 배터리 공장 14곳 중 9곳이 한국 배터리 업체가 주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 완성차 및 배터리 업체는 2022년부터 2026년까지 향후 5년간 연산 400기가와트시 이상 규모의 배터리 공장을 짓는다고 합니다. 이 규모는 연간 전기차 500에서 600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양인데요. 5년 후에는 미국에서 생산되는 전기차용 배터리 70% 이상을 국내 기술로 만들어지게 되는 셈이죠. 미국을 대표하는 완성차 3사, GM, 포드, 스텔란티스. 스텔란티스와 같은 경우는 크라이슬러를 인수를 해서 만들어진 업체이기 때문에 완성차 3사로 지금 속해져 있어요. 그래서 GM, 포드, 스텔란티스 이 모두가 한국 배터리 업체와 긴밀한 협력을 얻고 있고, GM과 같은 경우는 LG에너지솔루션, 포드는 SK온, 스텔란티스는 삼성 SDI, 그리고 스텔란티스는 또 하나의 업체가 있는데 LG에너지솔루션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여기에 세계 자동차 시장 점유율 1, 2위인 토요타와 폭스바겐 등도 미국 내 배터리 공장을 구축 계획을 확정을 하면서 국내 배터리와 추가 협력 가능성도 커지고 있고, 특별히 폭스바겐과 같은 경우는 중국 업체들과 협력을 하고 싶어도 미국의 견제 때문에 지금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한국의 배터리 업체들이 미국에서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 미중 무역 분쟁 때문입니다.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중국의 배터리 업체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됐고, 중국의 배터리 업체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을 한국 배터리 업체들이 치고 들어가게 된 것이죠. 조 바이든 미 행정부가 전기차 시장 확대에 드라이브를 걸면서 배터리 파트너사로 한국 업체가 주목을 받는 상황도 여전히 미중 무역 분쟁의 가장 큰 수혜를 얻었던 것이 K배터리 업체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럽은 중국, 일본 등과 경쟁이 치열합니다. 중국과 같은 경우는 CATL이 지금 독일의 공장을 짓는다고 하고, 일본 업체인 파나소닉도 진출한다라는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미국 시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한국 배터리의 핵심 시장으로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내 가장 큰 배터리 공장 투자는 포드와 SK온의 합작법인인 블루오벌 SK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들은 켄터키주 글렌데일에 58억 달러, 약 6조 9천억 원 규모의 배터리 파크와 테네시주 스탠튼에 56억 달러, 약 6조 6천억 원 규모의 배터리 공장을 구축할 계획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GM도 <clears throat> LG에너지 솔루션과 함께 테네시주의 공장이 짓는데 23억 달러 규모의 전기차용 배터리 합작 공장을 구축 중이죠. 삼성 SDI도 최근 스텔란티스와 합작법인 설립을 위한 MOU를 개원을 하고 2025년 상반기부터 미국 내 연산 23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 공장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한국 배터리 업계가 미국에서의 질주를 아주 가속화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 시장은 거의 한국 배터리 업계의 판이 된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 이제 문제는 유럽입니다. 유럽과 같은 경우는 지금 CATL이 질주를 하고 있고, 또한 미국 시장에 테슬라가 지금 중국의 제품을 가지고 와서 미국에 좀 뿌리고 있는데, 이것도 몇 년 뒤면 불가능해질 그럴 가능성. 그래서 CATL이 미국에 진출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이 이제 관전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